안녕하세요. 양평풍경TV입니다. 금일 물건은 지평면에 위치한 근생으로 준공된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은 토지 200평, 건물 46평으로 2023년 목구조로 준공되었습니다. 우리 주택은 남서향으로 일조권이 풍부하며 2차선 지방도로와 근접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우리 주택은 마당 입구에 주차 2대 가능하며 주택 경계를 따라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이용 가능한 바베큐장이 만들어져 있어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자연 환경을 즐기며 맛있는 음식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멀리 산을 바라보는 전망으로 조망권이 뛰어납니다. 다음은 우리 주택 실내를 확인합니다. 우리 주택 앞으로는 썰룸이 시공되어 있어 전원 생활의 즐거움을 더하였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사면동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우리 주택 1층은 거실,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난방은 가스보일러, 식수는 개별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우리 주택 거실은 박공형 천정으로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다음은 2층입니다. 우리 주택 2층은 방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축으로 보셔도 되실 듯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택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